안녕하세요. 이명희 플라워입니다. 올 겨울은 이렇게 날이 흐린 날이 좀 많네요. 예. 화초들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일조량이 어느 정도 돼야 이 애들도 생기가 있고 그런데 화초들이 좀 기운도 낮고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사람도 일조량이 좀 부족하면 그렇잖아요. 오늘 카틀레아들하고 몇 가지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배송 관련 안내를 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기온을 체크해 보니까 다음 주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요, 배송이. 그리고 29일, 다다음 주 월요일 날 29일, 30일 정도는 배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한꺼번에 몰아서 지금 작업을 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문 주신 분들 그때쯤 돼서 뭐 배송 관련 안내를 제가 한번 드리긴 할 거예요. 이거는 영상에서 보이는 이 아이는 대륜이고요. 저도 이 꽃은 요번 처음 봐요. 약간 그 짙은 핑크색의 꽃잎에 이렇게 연 핑크색이 이렇게 좀 보이고요. 요게 오늘 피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만개를 하면 색깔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주 물건이 아주 좋아요. 지금 이 아이는 꽃대가 4대 있고요. 벌브 굉장히 많고요. 벌브수가. 와, 이거는 진짜 물건이 좋네요. 뭐 이런 누런 잎 정도는 제거하셔도 아무 무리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제 각자 벌브들이 각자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이게 정말 오래 오래 농장에서 가지고 있고 막 주인이 바뀌고 뭐 이런 과정에서 라벨이 전부 사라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몰라요. 제가 이름을 모른다라고 올려드리는 건 진짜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대충 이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 애들이 있긴 한데 분명하지 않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이런 판매를 하다 보면 또 이상한 일도 막 있고 그래서 그냥 이런 거는 흰색의 자주립 이렇게 해서 동일 상품으로 발송할게요. 이름을 제가 대충 이거 아닐까 하는 생각하는 것들이 있긴 한데 그거를 이름을 올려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양해하시고요. 흰색의 자주립이고요. 현재 꽃대 4대입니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색깔도 아주 아주 독특하고요. 뭐 대륜 손바닥만 할 것 같아요. 이거 완전히 피기 시작한 만개를 하면 굉장할 것 같아요. 이쪽 계통의 꽃들이 향이 없는 아이는 없습니다. 근데 아직 뭐 이제 꽃이 펴서 향을 지금 맡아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향이 나진 않고요. 이게 보통 대륜들이 만개한 후 한 3일에서 5일 사이가 가장 향이 좋다고들 하잖아요. 현재로는 향을 맡을 수는 없고요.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12만원입니다. 동일 상품 발송할 거고요. 12만원입니다. 아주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킹카틀레아들 이렇게 대륜들을 보면 아, 진짜 난들을 왜 하는지, 이렇게 왜 난들을 구매하고 키우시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아, 진짜 이게 다 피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흰색의 자주립 이렇게 표기해 드릴 거고요. 12만원입니다. 그 다음은 요것도 흰색의 자주립인데요. 이제 좀 보기가 낫네요. 흰색의 자주립이고요. 지금 이쪽 계통의 애들이 꽃이 좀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꽃대 한 대고요. 자주립이 있고 꽃 양쪽으로 핑크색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차파라 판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 차파라 판실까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게 흰색의 자주립 5번으로 제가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뭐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그 오래 묵은 아이고요. 코코넛에 심어 있어요. 코코넛에 심어져 있고 뿌리가 이렇게 양쪽 가해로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그러네요. 이것은 꽃을 보시고 봄쯤에 좀 기온이 좋아지면 분갈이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흰색의 자주립 5번으로 올려드리고 동일 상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4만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자이라 차파라 판시입니다. 이거는 대륜이고요. 지금 현재 이 아이가 꽃이 핀 아이가 없어가지고 완전 대륜이고 향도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 차파라 판시는 꽃대 두 대 있는 건 45,000원이고요. 꽃대 한 대 있는 거는 40,000원입니다. 차파라 판시고요. 지금 꽃대 두 대 있는 게 꽃대 두 대 있는 건 요거 이제 하나 남은 거네요. 차파라 판시고요. 45,000원이고 요건 동일 상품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그리고 꽃대가 한 대 있는 거는 40,000원입니다. 근데 이 차파라 판시는 꽃이 만개하면 한 송이가 거의 손바닥만 할 정도로 그렇게 크고 향도 굉장히 좋거든요. 차파라 판시고요. 꽃도 상당히 오래 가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차파라 판시 요거 꽃이 두 대짜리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그리고 한 대짜리는 40,000원입니다. 그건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예, 지난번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아이거든요. 와, 진짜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 이제 지금 피기 시작한 지 이틀째고요. 이게 완전히 필 때까지는 점점 커지잖아요. 지금 현재도 손바닥만 해요. 이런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약간 꽃잎 안쪽에 약간 핑크빛을 좀 돌기도 하고요. 이런 모양을 피는 아이입니다. 아주 지금은 살짝 살짝 향이 나긴 하네요. 이건 꽃대 두 대고요. 이거는 60,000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진짜 너무 커요, 꽃이. 지금 상태에서도 엄청 커요. 그래서 완전히 만개할 때까지 꽃이 크기 때문에 훨씬 더 커질 것 같아요. 이거는 6. 그 다음은 킹카틀레아 진핑크, 뭐 핫핑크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아이도 완전히 만개하면 뭐 거의 손바닥만한 아이고요. 이 아이도 지금 3일째 정도 이제 피기 시작한 아이 같아요. 이건 동일 상품 발송할 거고요. 이 카틀레의 특징은 벌브가 이렇게 붉게 좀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킹카틀레아 진핑크고요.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킹카틀레아 진핑크. 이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거는 80,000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이게 철사는 지지용, 걸이용 철사는 같이 고리 연결해서 보내던지 이렇게 동봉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80,000원입니다. 그 다음은 타이완킹 T4거든요. 타이완킹 T4인데, 지금 요거는 조금 중간 정도의 핑크가 피지 않을까. 색깔이, 꽃이 요 정도 색깔이 지금 보이거든요. 중간 정도 핑크가 보일 것 같고요. 요거 화포가 있긴 한데 뭐 꽃이 들어갈지는 모르겠네요. 꽃이 한 대 있는 거로 보고요. 타이완킹 T4고요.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이거는 중간 정도 핑크가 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타이완킹 T4입니다. 그 다음은 포켓러브가 화분에 아예 이렇게 심어서 들어왔어요. 포켓러브입니다. 요런 꽃이 피고요. 이 포켓러브도 향이 있잖아요. 이 정도 꽃이 있고요. 이렇게 물려있네요, 들. 요거는 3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포켓러브예요. 포켓러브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노빌 하이브리드하고 요거는 석고기 엔젤 베이비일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심어져 있네요. 이게 심으실 때 이렇게 섞인 것 같아요. 노빌 하이브리드가 이런 꽃이 피고요. 아주 봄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아름답죠? 옆쪽에 고아가 옆쪽에서 뿌리를 아예 잡아가지고 여기서도 신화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요. 이게 자연은 보면 한 1월 15일 이 정도 지나면 벌써 그 야생의 나무들은 물을 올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벌써 봄 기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추운데 이 애들은 벌써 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신화들도 잘 나오고 있고요. 노빌 하이브리드 이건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긴기아난 핑크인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나오는 긴기아난 핑크보다는 꽃이 좀 작아요. 그래서 미니 긴기아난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대략 이렇게 넘어갈 거고요. 물론 이거는 랜덤 발송하긴 할 겁니다. 요런 아이고요. 24,000원. 네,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이고야. 그 다음은요, 오돈토 핑크예요. 오돈토 핑크인데, 진짜 그 오돈토는 이게 도대체 몇 살, 만개에서도 몇 달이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정말 꽃 개화 기간이 길고요. 요 오돈토 핑크는 기본적으로 꽃대는 2대입니다. 요거 16,000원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돈토 핑크요. 요거를 좀, 요게 회색 계열 화분하고 색깔이 잘 맞을 것 같거든요. 그런 곳에 심어 놓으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소박하게 많이 심으면 정말 아름다울 것 같긴 해요. 오돈토 핑크입니다. 16,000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디네마 대품이에요. 디네마 대품을 재입고시켰습니다. 디네마가 요런 아이들이 다 꽃이거든요. 근데 이 디네마 같은 경우는 정말 초보자도 키우기 쉬운 아이 같아요. 디네마는 어지간해서는 진짜 안 죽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잘 자라고요. 무탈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디네마 대품 23,000원씩이고요. 디네마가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아주 귀엽죠? 아우, 향 진짜 좋네요. 이게 한 10송이도 안 핀 것 같은데 이 근처에 향이 어마어마해요. 디네마 소품은 10,000원이고요. 대품은 23,000원입니다. 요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다음은 마리송입니다. 마리송이 지금 현재 꽃대가 2대 있고요. 이 마리송도 개화해서 상당히 오래 가잖아요, 꽃이. 마리송 꽃대 2대 있고요. 이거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마리송 꽃대 2대고요. 35,000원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마리송입니다. 다음은요, 치타 종류인데요. 요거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그린 치타입니다. 이 치타 종류가 서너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원래 학명은 치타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름이 그렇게 붙여져서 별명이 치타로 또 불리기는 해요. 이거 그린 치타인데요. 요거는 35,000원입니다. 그린 치타는 35,000원이고요.
아주 치타 종류는 향도 좋고 개화 기간이 상당히 길은 아이입니다. 치타. 이건 그린 치타예요. 요거는 핑크 치타입니다. 요 핑크 치타는 뭐 일조량에 따라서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훨씬 더 발색이 진하게 됩니다. 요 핑크 치타도 35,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핑크 치타입니다. 35,000원 랜덤 발송할게요.